하우스에 딱 들어오면 야는 좀 왜소해 보인다 이런 느낌도 있어요. 자, 근데 뭐 그건 그렇게까지 안 중요한 것 같아. 그것 때문에 품질 이 월등히 좋다 나쁘다는 아닌 것 같아. 자, 뭐 그래도 이제 왜소하다 좀 힘이 있다 여기에 따라 수량은 다르겠죠. 그런 기준점은 있겠지. 자, 어때요? 똑같잖아. 잎색이 많이 빠지잖아요. 그죠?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런 얘기를. 신초 잎색과 계속 반복되는 얘기인데, 근본 이런 이 대화를 우리가 못하면 우리는 이 기준점을 잡을 수가 없어. 이 기준이란 것은 같은 것을 보면서 우리가 서로 대화할 수 있는 게 기준이에요. 근데 뭐 떨렁 뭐 환기하면 안 됩니다. 물을 뭐 그래 자주 줍니까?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요. 이거는 농가마다 달라. 그래, 내 하우스에 이 한기, 내 하우스에 신초가 이상하네, 물을 한번 더 줄까? 이거는 다른 개념이에요. 그리고 내 하우스에 수분 잡아준 힘, 내 하우스에 이 토양의 양분, 이건 다른 개념이래도. 이거를 자, 단순히 봐봐. 지금 두산 이런 주식들이 많이 올랐잖아요. 뭐 앞으로 더 오를 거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지금 들어갈 자신 있습니까? 지금 들어갔다가 이 꼭지점이 어떡할래요? 그런 거야. 차라리 정석 저 밑에 있는 거 그걸 찾아요. 그걸 찾아서 좀 덜 먹더라도 안전하게 가라는 거야. 그런 얘기 아니에요? 물론 그 두산 에버리팅.